안녕하세요.
음, 고마워. 음, 고마워.
아, 너무 친하신 거 아니에요? 그냥 들어오는데 인사가 어 고마워.
보자마자.
아, 그러니까
아니 적어도 들어오면 어서 오세요. 어 왔어 이건데 어 고마워.
제가 제일 좋아하는 닭발집이에요. 여기 닭발 때문에 제 연관 검색어에 닭발이.
아 그래요.
아.
사장님, 우리 우리 언, 언니가 잘 못 먹어서 원주 하나, 매운 거 하나랑 그리고 일 차를 먹고 와가지고 그리고 일 차를 먹고 와가지고 주먹밥 하나, 계란찜 하나.
에, 뭘로 드릴까요? 오.
일차로 먹고 왔다는 얘기를 왜 한 거예요? <laughs> 저렇게 시키는데?
아, 그러니까 왜냐면 원래 어, 왜 이거밖에 안 시켜? 이럴 수도 있거든요.
아, 더 시켜요?
일단 무조건 닭발은 기본이 삼 인분이에요. 네.
사람들이 다 여기에 지분 있는 줄 알잖아. 맨날 여기 와가지고 없어 없어 전혀 없어.
있으신 거 아니에요? 닭발집 사장님이신 것 같아가지고.
그냥 뭔가 자주 왔으니까.
첫 독립한 동네.
그치? 처음으로 혼자 살던 동네에 내가 처음으로 혼술했던 곳.
혼술했던 곳.
네, 저한테는 거의 구 년째 단골집입니다.
아, 네. 나, 어, 여기다 놨다, 여기다 놔. 어.
내가 해주고 싶은데 제가 망고 별로 안 좋아하시니까
어. 어, 못하니까.
내가 한번 다시 도전해볼까?
아니?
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한데 언니가 많이 동생 같아요.
<laughs> 어려 보이죠, 더.
그죠? 예.
아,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어요. 사실 어렸을 때 저는 언니를 진짜 무서워했어요.
예.
어,
어.
근데 이제 언니가 이제 사실 해외에 있다가 한국을 들어오면서부터 좀 더 친해지고, 그러니까 떨어져 있다 보니까 서로의 소중함을 좀 알게 되고, 방송 아니었으면 이미 저한테 뭐라 했을 거예요.
음. 아.
근데 방송이니까 <laughs> 참고 있으니까 재밌어가지고 계속 더 좀 뭐라고 했죠.
아. 아, 진짜. 어.
해보거라 어디 한번.
이걸 이렇게 한쪽으로 모아놓은 다음에 만들어야 된다고.
다부진 거 봐.
초밥 밥하듯이.
네가 만들면 좀 단단해.
단단하지? <laughs>
<laughs> 주먹밥이 좀 단단해.
그러니까 저렇게 단단하게 만드는 것도 쉽지 않아요. 막 하다 보면 귀찮아서.
여기는 뼈 버리는데.
야.
치우면 안 되지.
주먹밥에 뭐가 들어있네.
어, 뭐가 되게 많아서 그냥 밥만 먹어도 맛있어.
자, 여기서 또 제가 하나 짚어드리고 싶은 게, 아까 전에 엽기꿈은 정말 밥과 김뿐이었어요.
네. 그렇죠.
근데 여기는 이 주먹밥이 진짜 맛있어요.
주먹밥 일단 맛있어.
주먹밥이 맛있어요.
맛있다. 햄이 킥인 것 같아. <laughs>
맞아. 기름도 참기름이 아니라 약간 들기름 쓰는 것 같은.
들기름이야, 들기름.
어.
이렇게 추천해 줄 때 맛있게 먹으면 그 공감이 진짜 기분 좋은데.
예.